21번의 연립방정식 A는 B는 C꼴이지? 근데 요게 숫자니까 요렇게 두 개 묶으면 되겠지. 그럼 4ax 더하기 3y가 1, 12x 더하기 by가 1. 그럼 해가 없을 때니까 식은 같고 숫자는 다르면 되지. 그럼 식이 같아질 거야. 4a가 12가 되면 되지. 그럼 곱하기 a분의 3 하면 되겠네. 곱하면 12x 더하기 a분의 9y는 a분의 3. 식이 같아야 되니까 둘이 같고 숫자는 다르면 되지. 그럼 a분의 9는 b면 되고요. a분의 3은 1이면 안 되고. 그럼 ab는 9. 얘는 a는 3이 아니다. 곱해서 9되는 자연수 1, 9, 3, 3, 9, 1 있지. 근데 a가 3이면 안 되네. 그럼 될 수 있는 건 1,9랑 9,1. 다음 가의 해가 나의 해보다 1만큼 작대요. 그럼 나의 해를 m, n이라고 하면 가의 해는 1만큼 작은 거지. m-1, m-1. 근데 지금 xy만 나와 있는 식이 얘랑 얘지? 그럼 각각 해 대입할게요. 첫 번째 거 대입하면 4, m-1, 마이너스 5 곱하기 m-1은 14. 4m-4 마이너스 5m 플러스 5는 14니까 4m 마이너스 5n은 13이고요. 두 번째 거 대입한 건 2m 플러스 5n은 마1. 그러면 둘이 연방하면 되지? 더하면 6m은 12니까 m은 2. M에 2 대입하면 4, 넘기면 5n은 마 5니까 n은 마 1. 아, 그럼 따라서 나의 해는 m, n, 2, 마 1이고요. 가의 해는 1씩 뺀 거지. 1, 마 2네. 1, 마 2. 그러면 이제 A, B 있는 식에 각각 대입해주면 되겠지. 2a 마이너스 2b는 7, 2a 마이너스 b는 11. 빼면 b는 4. B가 4면 2a 마 8은 7이니까 a는 2분의 15. 그럼 a 마이너스 b는 2분의 15 마이너스 8, 2분의 7이니까 2 곱하기 a 마이너스 b는 7.
다음 23번. 지금 얘를 얘로 나누는 거지. 16은 2의 4제곱이니까 4x 나누기 2의 x 플러스 2y가 16. 2의 4제곱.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 빼는 거지? 빼면 3x 마이너스 2y. 얘가 2의 4제곱이지. 그러면 얘가 얘여야겠네. 아, 첫 번째 식 3x 마이너스 2y는 4. 두 번째 얘도 바꾸자. 81은 3의 4제곱, 3의 4x 플러스 4y를 3의 7y로는 나눈 게 243, 3의 5제곱. 나누는 거니까 지수끼리 빼면 4x 마이너스 3y는 3의 5제곱. 아, 얘는 5. 아, 그럼 따라서 4x 마이너스 3y는 5. 둘이 연방하면 되지. 위의 식에 3배 하면 9x 마이너스 6y는 12. 밑에 식에 2배 하면 8x 마이너스 6y는 10. 빼면 x는 2. X가 2면 6 마이너스 2y는 4죠. 2y는 2니까 y는 1. 정답은 3번. 더하면. 다음 24번. 민호랑 수지는 길이가 6km인 호숫가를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해서 반대 방향으로 걷고 있대요. 민호가 900 걷는 동안 수지는 300을 걷는데, 그치? 이거 알려준 게 뭐야? 속력의 비를 알려준 거지? 그치? 그럼 민호 속력을 X, 수지 속력을 Y라고 두면 민호가 900 걷는 동안 수지는 300을 걸어요. 민호 속력 대 X 대 수지 속력 Y는 900 대 3이라는 거지. 3 대 1. 첫 번째 식. 그 다음에 두 번째, 출발한 지 36분 후에 처음 만난대요. 반대 방향으로 가서. 그치? 그럼 두 번째, 민호가 걸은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지. 그치? 속력 곱하기 시간 36x. 수지가 걸은 거리도 36y. 속력 곱하기 시간. 그럼 호수가 이렇게 있어. 같은 방향에서 반대 방향으로 출발해. 민호가 36x, 수지가 36y. 둘이 걸은 거리 합이 전체 둘레지. 그치? 6km. 아, 미터니까 600, 6000으로 바꿀게. 끝. 그럼 식 두 개 나왔지? 그럼 밑에 식 간단히 하면 6x 더하기 6y는 1000. 그러면 3x 더하기 3y는 500. 내항, 외항 3y는 x. 요 자리에 x 집어넣으면 4x가 500이죠. X는 125. 정답은 2번. 민호 속력 x니까.
다음 25번 전체 넓이를 구하려고 한대요. 그럼 내가 여기 가로 길이를 x, 세로 길이를 y라고 둘게. 그럼 여기가 이렇게 되겠죠? 그럼 첫 번째 이거 두 개 더 이게 길이가 같네. 4x는 3y네요. 그 다음에 둘레 길이가 76이니까 요 가로랑 요 세로 더한 게 38이겠지. 그치? 5x 더하기 y가 5x 더하기 y가 38. 그쵸? 그럼 y는 3분의 4x니까 집어넣으면 3분의 19y는 38. 따라서 y는 6. Y가 6이면 x는 2분의 9. 그치? 그럼 전체 넓이는 4x 곱하기 x 플러스 y니까 집어넣으면 4x는 18이죠. 곱하기 2분의 9 더하기 6. 분배하면 81 더하기 108이니까 정답은 189. 다음 26번. 병 속에 사과 주스가 들어있는데 주스병의 무게만큼 5분의 2만큼의 주스를 덜어낸 다음 주스병의 무게를 달아보니 300g이었대요. 그럼 내가 요 주스병 X 주스 물 병 무게를 Y라고 하면 전체 무게가 X 플러스 Y지. 그치? 얘 5분의 2만큼 주스를 달아냈대. 5분의 2만큼이면 전체의 5분의 2를 주스를 덜어낸 거지. 그치? 전체 물에서 5분의 2 x 플러스 y만큼 덜어냈죠. 그 다음에 주스병의 무게를 달아보니 300g이었대. 그러면 덜어냈으니까 지금 남아있는 주스 양, 물의 양, 여기다가 병을 더한 게 300. 이렇게 되겠지? 전체 물에서 전체 무게 5분의 2만큼 덜어냈어. 그 다음에 무게를 달아보니 300g. 그치? 그 다음에 덜어낸 주스를 다시 주스병에 넣었대요. 그러면 다시 x 플러스 y가 되겠지? 다시 집어넣은 거니까. 그 다음에 주스 양의 60%를 덜어냈대. 그럼 봐봐. 주스는 x인데 60%를 덜어냈대요. X에서 X의 60%를 덜어낸 다음에 주스병의 무게를 냈대. 병을 더한 게 380g.
구하라는 게 빈 병의 무게니까 Y. 전체 5 곱하면 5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y 더하기 5y는 1500. 첫 번째 식은 3x 더하기 3y는 1500. 아, x 더하기 y는 500이고요. 첫 번째 식. 두 번째 식. 얘 5분의 3이지? 전체 5 곱하면 5x 마이너스 3x 플러스 5y는 1900. 2x 더하기 5y가 1900이네. 두 번째 식. 두 배 하면 2x 더하기 2y는 1000이죠. 빼면 3y는 900이니까 y는 300g. 정답 3번. 다음 27번. 14K랑 18K 금의 비율이 나와 있고요. 14K를 녹여서 18K 30g을 만들려고 한대요. 순금을 X, <clears throat> 그 다음에 14K를 Y라고 하면 일단 X 더하기 Y가 30이지? 그치? 그 다음에 순금은 24K고 14K는 금의 비율이 얘잖아. 그럼 들어있는 금 볼게. 순금은 전체가 순금이지? 그 다음에 14K는 이 중에 24분의 14만 순금이죠. 그랬더니 30g이 만들어졌잖아. 이 30g 중에 24분의 18만 순금인 거지. 30에 24분의 18만 순금. 둘이 더한 게 얘겠네요. 그럼 x 더하기 y 12분의 7은 계산하면 2분의 45. 그럼 전체 12 곱하면 12x 더하기 7y는 270이죠. 그치? 그럼 둘이 연방하면 되지? 요 위의 식에 7배 하면 7x 더하기 7y는 210. 빼면 5x는 60이니까 따라서 x는 12고요. 더해서 18이니까 y는 18. 정답은 2번. 더해서 30이니까 y는 18.